안녕하세요. 오늘도 봉탕이는 파닥파닥! <laughs> 파닥파닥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오! <laughs> 첫 반응이야. <laughs> 기쁘다. 아무튼 댓글에서 얼마에 분양했는지 또 얼마나 키웠는지 물어보셔가지고 댓글 겸 답 영상 같은 거 <laughs> 찍고 있어요. 봉탕이는 알아보니까 맨 처음 데려왔을 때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애기 때. 보니까 2016년 1월 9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한 23개월 됐네요. 1년? 2년 하고 한 달 조금 안 되게? 그 정도, 아이! 씩씩이. <laughs> 그 정도 됐어요. 2년 가까이 됐는데, 짠. 요 정도, 보이나? 아이, 가만히 있어. 요 정도 사이즈? 2살 되면 이 정도 크기가 돼요. 원래는 요만한 사이즈예요. 엄청 조그맣죠? 이거 일본 갔다 온 친구가 사다 준 건데 <laughs> 봉탕이 외로울까봐 친구하라고 사다 갖고 온 건데 알아보지 못해. 이거 봐라. 봉탕아, 이거 봐. 네 친구야. 보여? 네 친구야. 여기 니랑 비슷한 것도 있어. 이거 봐. 아니, 안녕, 난 바다거북이야. 야, 어디가. <laughs> 바다거북이야. 난 바다거북이 새끼야. 용봉탕아, 우리 친구 할래? <laughs> 별짓을 다 하죠? <laughs> 아무튼 2살 된 거북이에요. 우리 용봉탕이는. 이렇게 넣어주고 그 친구를 넣어줄게요. 사실 얘네 친구 데려온 지, 친구 받은 지 좀 됐는데 친구하라고 넣어줘야지. 이렇게. 아, 안 보이네, 아래에서. 아, 뒤집어졌어. 아! 이렇게. 야! 친하게 지내, 봉탕아. 여기 애기도 이렇게.
아무튼 이렇게, 이제 안 외로워 보인다. <laughs> 모형이지만 비슷한 친구 두 마리를 얻었어. 오, 반응이 뭐지? 야, 먹는 거 아니야! <laughs> 깨물지 마! 애기 때 아니랬는데. 야, 네 친구야, 친구! <laughs> 친구야, 친하게 지내야지. <laughs> 아무튼 그래요. 친하게 지낼 것 같은 기분이에요. 그리고 얘 데려올 때는 원래 보통 한 5만원 정도 분양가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청계천 애완동물거리 가서 직접 골라왔는데 한 4만원 했었어요. 2년 전에. 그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말할까? 그리고 레이저백 머스크 터틀은 어릴 땐 반수생인데 이 정도 크면 한두 살쯤 되면 수생거북이가 돼요. 그래서 물에 주로 살아서 어항에서 물 높이를 좀 높이 올려줘야 돼요. 이 정도. 물이 많이 있어야 되고, 얘가 딱 이렇게 섰을 때 딱 완벽하게 일자로 <laughs> 쭉 뻗었을 때보다 약간 더 깊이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바닥재는 꼭 깔아줘야 되고요. 왜냐면 거북이들은 이렇게 땅을 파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바닥재는 꼭 깔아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과기. 여과기는 필수예요. 꼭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수생거북이는 반수생거북이들에 비해서 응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왜냐면 물에다 싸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그 응가를 여과해줄 이 여과기가 꼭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얘는 거북이들 하면 보통 일광욕을 시켜줘야 된다, 일광욕 안 시켜주면 등딱지가 물렁물렁해진다 이런 말이 많은데, 얘는 또 특히 이 종은 등 요 딱지가 엄청 딱딱한 편이에요. 이렇게 방어력이 엄청 높은 친구예요. 그래서 그다지 일광욕을 주로 하진 않는 것 같고 그냥 물에서만 사는 애고, 그래서 한 UV 같은 그런 조명이 따로 필요 없어요. 아주 저렴하게 키울 수 있는, 간단하게 또 대충 키울 수 있는 <laughs> 애완동물이에요. 그리고 수생거북이라도 막 이렇게 헤엄치면서 놀다가 쉴 공간이 필요해요. 이렇게 육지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아! 이 자식이 <laughs> 그새를 노리고 <laughs> 그새를 노리고 어? 밥 주는 줄 알았어? 응? 밥 아니야 이거. 엄마 손가락이야. <laughs> 그래서 <clears throat> 거북이 쉼터 이런 육지 같은 게 필요해요. 돌 같은 걸 놔주셔도 되고, 유목이나 그런 인공 쉼터 같은 걸 해주셔도 되는데, 저는 이런 이렇게 <clears throat> 벽에다가 붙이는 이런 아크릴, 이런 투명한 게 좀 깔끔해 보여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로 하나 달아줬고, 가끔 보면 여기 올라가서 좀 쉬기도 하고, 잠도 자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저번에서도 말했듯이 이 어항이 좀 약간 휑해 보이잖아요. 수초를 넣어줬었는데, 수초를 넣었다 하면 얘 이놈 시기가 잡식이라서 수초들을 다 뜯어먹어요. 그래서 비싸게 주고 산 거 아까우니까 그냥 비싼 간식용으로만 줘버려가지고 수초는 게 안 넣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거북이라는 동물이 따뜻한 곳에서 사는 동물이에요. 그래서 물이 <laughs> 어쭈? 이거 안 보이나? 아이 도망갔다. 에이. 따뜻한 곳에서 사는 동물이라서 물이 약간 따뜻해야 돼요. 그래서 겨울에는 히터를 틀어주시는 게 좋은데, 이렇게 일반 가정집이 보통 춥지 않잖아요. 아닌가? <laughs> 보일러를 보통 틀어놓죠. 그러니까 가정집은 좀 따뜻한 편이라서 히터는 굳이 안 틀어줘도 괜찮아요. 좀 방 환경이 차갑다 싶으면 히터를 넣어주는 게 좋고요. 히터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디 있냐면, 아이, 꺼내야 되는데. 어디 있더라. 아이, 귀찮다. 아무튼 히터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<laughs> 그런 물품이요. 이렇게 다 해서 글쎄요. 별로 이렇게 필요한 거 없죠. 그다음에 친구들 가끔 몇 마리 넣어주고 갖고 놀 이런 숯 같은 거, 이거는 원래 물 정화용으로 한 개 넣어줬었는데 사실 이만했었거든요. 실제로 요만한 사이즈였는데 지금 다 뜯어먹고 이거 남았어요. 거의 뼈만 남은 수준으로. 아주 심심할 때마다 저거 뜯는 재미에 삽니다. 오, 오늘 하루 중에 가장 말을 많이 한 순간이네요. <laughs> 이제 밥 먹을까? 아무튼 거북이는 그렇게 키우기 어려운 동물이 아니에요. 갖춰야 될 물품도 간단하고 이렇게 비용도 많이 안 들고, 그쵸?
그리고 물도 그다지 글쎄요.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갈아주는데 <laughs> 그냥 좀 물이 더러워졌다 싶으면 가끔 갈아주고 그러는데 <laughs> 그래도 물이 그렇게 막 더럽거나 그러지 않고 냄새도 안 나고 조용하고 이렇게 귀엽고 이렇게 끄기끄 이거 봐. <laughs> 파닥파닥거리는 것도 귀엽고. 자, 자. <laughs> 아참, 그리고 레이저백은 수명이 보통 한 15년에서 20년 정도 된대요. 그러니까 16년에 데려왔으니까 한 36년, 36년이면 <laughs> 내가 몇 살이지? <laughs> 그렇게 아무튼 <laughs> 대대손손 함께할 수 있는 반려동물입니다. <laughs> 장점이 많죠? 그치? 그치, 봉탕아. 그치? 바보 같아가지고 이런 것도 막 먹고 싶고, 이거 밥인 줄 알고 이런 것도. <laughs> 아무튼 모두들 거북이의 귀여운 매력에 빠져보아요. 뭔가 영상을 몇 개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뭔가 반응이 하나라도 보여서 새롭네요. 신기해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또 댓글로 여러 번, 여러분 많이 달아주세요. <laughs> 파닥파닥. 이렇게 육지에도 가끔 저건 좀 매달리는 건가? <laughs> 사실 이렇게 잘 올라가진 않아요. 수생거북이라서. 그냥 위에 밥 있나 없나 좀 보다가 좀 한 몇 초 올라가 있다가 또 물에 내려가고 그렇게 지냅니다. <laughs> 그럼 봉탕이랑 저랑 밥 먹으러 가봐야겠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